배성재의 텐.
대학 기숙사에서 생활 중인 학생인데 룸메이트가 자꾸 헐벗고 다닙니다.
음.
뭐라 하고 싶은데 저보다 선배라서 그것도 힘드네요. 아, 선글라스를 쓰고 다닐 수도 없고 저 어쩌죠?
음. 같은 남자분이시죠?
당연하죠.
어, 이런 경우가 꽤 많죠? 또 이게 여름이라 그래서 에어컨을 틀어놓을 수도 없고요.
음,
제가 오늘 이 사연을 한번 쭉 읽고 왔는데 이 사연을 가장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음.
음, 정답은 하나밖에 없어요.
일 층인가요?
<laughs> 네, 일 층 가시죠.
일 층!
아, 고백을 하면 옷을 입습니다. <laughs> 아니, 고백을 하면 옷을 입어요. 형, 저 좋아했어요. 어, 그래? 가만있어. <laughs> 옷을 이렇게 입거든요. <laughs> 알았어, 알았어.
예.
그만할게요.
생각을 한 게 그겁니까?
<laughs> 아니, 옷을 입으려면.
여러분 이것은, 여러분 이것은 배텐의 공식 입장이 전혀 아닙니다.
네, 혼자 얘기한 거예요.
정용국 씨의 개인 의견이고요.
네, 혼자 안고 가겠습니다.
네, 안고 못 올 수도 있어요.
<laughs> 안고 저쪽 멀리 간다고요.
네.
네, <clears throat> 그렇다는 거.
네.
오늘 사연 중에 제일 마음에 드는 사연은 어, 고백하세요였습니다. <laughs> 고백하고 옷을 입어요. 형, 나 좋아했어. <laughs> 알았어, 알았게. <clears throat> 어저께도 내가 웃긴 게 뭐냐면 그 라이브 방송에 다 배텐 사람들을 저 이제 내일 그 생녹방하러 갑니다. 여덟 시인가 여덟 시 반인가 여덟 시 여덟 시 여덟 시. <laughs> 야, 더 잘 알아. 어, 더 잘 알아.
새 코너 실시간 라이브 이 코너가 내가 작가다.
여러분들이 같이 참여를 해서 만드는 코너인데 나름 저는 재밌었습니다.
드라마예요?
드라마를 저희가 만드는 건데 저희가 이제 작가 역할을 해서 드라마를 만들 건데 어떤 드라마를 했으면 좋겠습니까?
예.
액션, 멜로 뭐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그분들이 정해주세요.
음.
멜로 갑시다. 남자 주인공 키는 얼마나 될까요? 올려주세요. 이 미터 십팔 나오더라고. <laughs> 어, 지금 뭡니까? 구독자 두 명에 유튜버 갑시다. 이렇게 해가지고 정해주시는데
음. 첫 드라마 제목이 불륜?
네, 이분들이 정해주신 거예요.
어.
음, 불륜으로 갑시다 해가지고 저는 잘못이 없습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laughs> 아, X 하려 그러지 마.
<laughs> 오늘 죄송한데 저희가 실로폰이 잠겨있는 그쪽을 찾질 못해가지고 실로폰을 못 찾아서 배텐과는 전혀 관련이 없다는 뜻으로 이걸 누를 겁니다.
<laughs> 아니, 내가 한 게 아니라고요. 그렇죠. 이 소리. X란 소리죠?
정말 드물게 옳은 소리를 하면 네. 자, 이거 배달 주문 확인 소리 아닌가요? 하신 분이 있는데 <laughs> 똑같은데요?
그거 비슷합니다.
아, 정용국 씨 돈 버는 소리.
네.
요거. 예.
네, 들어왔어요, 이거죠.
네.
농구를 안 좋아하시는, 아, 코비 브라이언트 보고.
빨리 해.